네, 안녕하세요. 마술사 신기루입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또 알려드릴 생활 마술은요, 바로 이 로프를 이용한 재밌는 마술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오늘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로프 마술은요, 바로 이 세상에서 가장 빠르게 묶는 매듭 마술이 되겠습니다. 이 세상에서 가장 빨리 묶는 매듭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눈 깜짝하는 사이에 일어나니까 눈 크게 뜨시고 지켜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여기에 보시면은 로프가 있습니다. 잘 보십시오. 지금부터 이 세상에서 가장 빠른 매듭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! 이 세상에서 가장 빠른 매듭을 지금부터 여러분들은 보고 계십니다. 으야! 보셨습니까? 이 세상에서 가장 빠른 매듭입니다. 네, 네. 자, 오늘은 이렇게 이 세상에서 가장 빠른 매듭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번에 매듭이 3개가 만들어졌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어떻게 이렇게 한 번의 매듭으로 3개의 매듭이 만들어지느냐? 양쪽 끝에다가 미리 매듭을 좌우 하나씩 묶어줍니다. 자, 이렇게 매듭을 미리 묶어줍니다. 그리고 자, 마술하기 전에 이 부분을 손으로 커버를 딱 해서 이렇게 준비를 합니다. 자, 이 상태에서 사람들에게 이 세상에서 가장 빠른 매듭을 보여주겠다고 이야기한 후에 매듭을 그냥 묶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사람들은 웃겠죠. 뭐야? 이 세상에서 가장 빠른 매듭이라고 해서 되게 빠르게 매듭을 묶을 줄 알았는데 천천히 묶더니 갑자기 짠! 하고 했을 때 매듭이 하나가 아니라 세 개의 매듭이 나타나는 것에 대해서 사람들은 신기해한단 말이죠. 자, 근데 이 마술은 딱 한 번만 해야 된다는 거. 자, 집에 이런 끈이 있으면 누구나 다 쉽게 이 세상에서 가장 빠른 매듭을 할 수 있다는 사실, 오늘 또 여러분들이 집에서 한번 꼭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금까지 마술사 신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